농가에서 직접 배송한 신선한 토마토, 꿀맛 같은 아이들의 점심급식, 꼼꼼하게 고른 우리 가족 저녁 반찬거리. 믿고 먹어도 되는 걸까요? 농가와 식탁 사이. 건강하게 키우시는 국민, 맛있게 드시는 국민 모두 농산물 안전만큼은 안심으로 하나 되도록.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오늘도 빈틈없는 농산물 안전관리 체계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사이를 채웁니다. 국민 안심이 기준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 토마토를 재배하는 한 스마트팜. 출하를 앞둔 토마토가 아주 먹음직스러워 보입니다. 그런데 아까부터 이분들 뭐라고 계시는 걸까요? 수확하는 모습은 아닌 것 같은데 말이죠.
저희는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에서 나왔습니다. 농산물 안전성 조사를 위해서 농가를 직접 방문해서 출하를 앞두고 있는 토마토를 수거하는 중입니다.
생산 단계에서부터 시작하는 선제적인 안전관리. 농산물 안심 채우기 원칙 하나, 사전 예방. 우리나라 농산물 안전관리는 생산 단계, 유통 판매 단계로 이루어집니다. 앞서 보신 것처럼 생산 단계는 농림축산식품부 국립농산물품질관리원의 책임하에 생산 농가에서 수거한 농산물과 농지, 용수, 자재 등 재배 환경에 대한 안전성 조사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친환경 농산물, 농산물 우수관리 인증 등의 정책적 관리를 통한 안전성 조사 또한 병행하고 있습니다. 농산물 안심 채우기 원칙 둘, 유통과 나란히. 유통 판매 단계의 농산물은 식품의약품안전처와 지방자치단체가 유통구조의 변화, 다양한 유통 상황에 대응할 수 있도록 안전관리 체계를 확대해가고 있습니다. 전국 농산물의 60% 이상이 거래되는 전국 공영 도매시장에는 지자체에서 설치한 농산물 현장 검사소가 있습니다. 이곳에서는 경매 농산물의 잔류농약 검사를 실시하고 적합한 농산물만 경매를 통해 유통될 수 있도록 신속한 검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새벽 배송과 같은 온라인 판매 농산물, 로컬푸드, 집단 급식소 납품 농산물, 명절, 김장철 등 시기별 소비 트렌드의 변화를 빠르게 접목한 기획검사를 통해 안전의 속도 또한 확보해 나가고 있죠. 절임 배추와 같은 단순 처리 농산물 생산업체, 식품으로 사용할 수 없는 농산물을 판매하는 온오프라인 업체에 대한 지도 점검을 실시해 사각지대 없는 농산물 안전관리 체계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생산하고 수거하는 전 과정에서 검사가 꼼꼼하게 이루어지는 건 알겠는데 무엇이 어떻게 검사가 이루어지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농산물 안심 채우기 원칙 셋, 초정밀 과학 검사. 지방식약청 농산물 분석실. 수거해온 농산물을 분석하기 위해 먼저 전처리 과정을 거치는데요. 흙과 먹지 않는 부분을 제거한 뒤 분쇄를 거쳐 시료를 준비합니다. 다양한 유기용매를 통해 추출해낸 시료를 액체 질량 분석기, 기체 질량 분석기를 통해 검사를 실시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통해 잔류농약의 적합 여부를 분석합니다.
검사 결과 부적합 판정을 받은 농산물은 출하 및 판매를 금지하여 유통을 철저히 차단하고 있습니다. 저희 식품의약품안전처는 앞으로도 빈틈없고 지속가능한 농산물 안전관리 체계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안전한 농산물로 사이를 채울 때 우리의 밥상은 더욱 안심이 됩니다. 사이를 채운 농산물로 국민의 행복도 채워집니다. 책임을 다하겠습니다. 우리의 식탁이 더 안전해질 수 있도록 국민 안심이 기준입니다. 식품의약품안전처.